슈퍼버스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슈퍼버스는 십일월 이십칠일자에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급증을 하면서 주가 반등에 강한 시그널을 떴었는데요. 자, 지금 이 슈퍼버스는 다시 한번 바닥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 펌핑이 지금 이 차로 나와 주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슈퍼버스의 대형 호재 이벤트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 세력들은 이 슈퍼버스를 왜 매집을 하고 있는지 해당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슈퍼버스에 남아있는 대형 호재 이벤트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자, 이 lockup 해제는 한 번 터져주게 되면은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줘요. 자, 슈퍼버스 보시다시피 지금 잠겨있는 물량이 사십일 퍼센트 가까이 되죠. 그리고 풀려있는 물량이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반 정도가 잠겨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천천히 풀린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lockup 해제가 호재인 이유는 세력들은 지금과 같은 낮은 가격대에서 절대 팔고 싶어 하지 않아 해요. 그래서 주가를 크게 한번 펌핑을 시키고 매도를 시킨 다음에 주가를 떨구는데, 네, 일전에도 이렇게 슈퍼버스가 lockup 해제 일정이 터지고 나서 어떻게 됐죠? 주가가 백 퍼센트 가까이 펌핑을 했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바로 이렇게 빠졌죠. 세력들은 매도를 하기 위해서 주가를 크게 한번 펌핑을 시키고 주가를 바로 떨궜습니다. 자, 이때 같은 경우에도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홀더님들께 코인명 추천가 목표가 다 집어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전에 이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으로 lockup 해제로 펌핑이 온 사례인데, 자, 이때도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번에 천백팔십육 퍼센트 펌핑이 나왔다가 lockup 해제 직후에 바로 주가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죠. 자, 이때 같은 경우에도 홀더님들께 이렇게 타점 집어드려서 홀더님들 수익률 챙겨가셨습니다. 자, 결국엔 뭐예요? 세력들은 절대 지금과 같은 낮은 가격대에서 팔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떨어지던 코인을 굳이 굳이 주가를 펌핑시켜가지고 한 번에 매도를 시켰던 거죠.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모르셨던 홀더님들은 주가가 펌핑을 했는데 왜 떨어지지? 라고 하면서 내가 봤던 수익이 또 다시 손실로 돌아가는 이런 일들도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홀더님들께 해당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집어드릴 건데, 저의 개인 번호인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문자로 슈퍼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슈퍼버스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 공유 드릴 거고, 제가 영상에서 해당 내용을 전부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일전에 공개를 했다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금전 요구를 하는 일들이 벌어져서 제가 개인적으로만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제가 홀더님들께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린 게 뭐예요? 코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 시기에는 보세요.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 슈퍼버스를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전혀 없기 때문이겠죠.
근데 최근자에는 이렇게 매수하려는 세력들이 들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홀더님들께서도 이 타이밍에 맞춰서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거래량은 적지만 세력들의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펌핑이 나올 수가 있는데, 홀더님들께서 해당 거래량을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홀더님들께 해당 실시간 지표까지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익히 아시겠지만 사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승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복리의 효과라고 있죠. 아주 적은 금액으로도요, 복리가 계속 쌓이다 보면 아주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으로 십억을 만들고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고 승률은 코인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백전백승 구십삼 퍼센트의 높은 승률을 자랑하는 매매 지표를 직접 만들어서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던 매매 원칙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익률을 지금 저희 회원님들께서 계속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 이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중이어서요. 여기 보시면 롱 사인이 이렇게 뜨자마자 코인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이렇게 숏 사인이 뜨니까 코인이 쭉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쉽게 차트 방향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삼 퍼센트의 매매 지표는요, 공일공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제 개인 번호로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지금 현재 백만 원에서 일억까지 불리신 분들도 등장을 했습니다. 구천 퍼센트의 놀라운 수익률은요, 놀라운 승률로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상황은 중국 계열 코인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최근 바이낸스에서도 바이낸스 인생이라는 중국 코인을 상장을 하여 오십 배 레버리지로 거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그렇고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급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지금 또 다른 중국 계열의 코인도 현재 하루 만에 육천이백 퍼센트 가까이가 오르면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 이렇게 중국 계열의 코인들의 급등이 찾아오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중국의 자본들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하루 만에 육천 퍼센트 급등이 찾아오는 등 현재 시세의 급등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는 와중에 중국의 연구기금이 정책연구 자금을 지원하게 되면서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코인 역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보조금을 지원할 방침이며 지금 이런 해당 스테이블 관련 뉴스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코인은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관련 코인으로서 상장한 지 한 달밖에 채 되지 않았습니다. 상장 이후로 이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이 한 차례 일어난 이후로 조정이 크게 다시 오고 세력들의 재매집으로 인해서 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이 다시 한번 일어났던 그런 코인인데요. 그래서 지금 계단식 상승으로 계속해서 펌핑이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추후 이 차 펌핑, 삼 차 펌핑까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최대 오천 퍼센트 이상 가까이 되는 급등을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본이 계속 몰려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해당 코인, 코인명, 거래소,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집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만 특별히 이번 하반기에 폭등이 올 수 있는 단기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코인 전부 받아가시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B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급등 코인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요구 가입비 일체 없기 때문에 급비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코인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사칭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한해서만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해당 종목 받아가셔서 이번 하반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